네, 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아, 또 주말에 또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, 날씨가 춥다가 오늘 이제 일요일 점심부터 좀 풀린다고 해서 좀 밖에 날씨가 엄청 좋아요. 그래서 딱 나들이하기 좋을 만한 그런 또 날씨인 것 같아요. 뭐 휴식 잘 취하시고요. 어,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이 차량은 진짜 단언컨대 전국 최저가로 지금 선보이는 차량입니다. 그 이유는 일단은 이제 중고차 가장 싸게 사는 법은 차주에게 직접 구매를 하는 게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. 이 차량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요. 뭐 당연히 수수료 받지 않고 정말 만날 수 있는 최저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고 할인입니다. 처음에 저희가 천이백오십만 원에 지금 촬영을 했었는데 오십만 원 할인을 해서 재고 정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솔직히 말씀드려서 천이백에 팔면은 저 한 이십만 원? 에서 삼십만 원? 세금 떼면 한 이십만 원 남겠다. 삼십만 원 남는데 하여튼 예, 그 이제 뭐 이것저것 또 떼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크게 마진이 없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엔진오일 갈아놨고요. 미션오일 갈아놨고 타이어 네 짝 다 신품으로 갈아놨고요. 그 다음에 배터리까지 신품으로 교체해놨기 때문에 뭐 삼, 사 년간은 전혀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어, 스펙을 설명드리자면 임팔라 차량이고요. 이천오백 씨씨 엔진이 갖고 있는 엘티 등급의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약 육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이고 이천십오 년에 최초 등록된 십육 년 모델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건은 지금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조건이 좋은데 전국 최저가입니다. 천이백만 원에 만나실 수가 있고요. 어, 한 가지 이제 고지해드릴 부분은 렌트 이력이 있다. 하지만 뭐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왜냐, 현재 상태가 너무 완벽하기 때문에 예, 크게 문제는 없을 겁니다. 거기다가 탁송을 받으셔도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제가 시운전 다 해보고 뭐 해봤을 때 전혀 뭐 흠잡을 만한 부분들이 없었거든요. 뭐 외관도 그렇고 뭐 엔진 미션 상태도 그렇고 예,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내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사용감 역시나 뭐 완벽하죠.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름도 많이 없고요. 관리 상태가 아주 끝내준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와, 차 상태 진짜 기가 막힙니다. 엔진 소리도 뭐 정숙 그 자체고요. 자, 내부 들어와 봤을 때 뭐 당연히 말씀드렸다시피 엔진 소리는 굉장히 좀 정숙한 상태. 그리고 내비도 제가 직접 업데이트를 해놨어요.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안 되는 부분을 보여드렸을 건데 지금 내비 업데이트해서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, 예, 후방 카메라 역시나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. 아, 미션도 변속시 크게 움찔거리는 부분 없고, 미션 오일도 교환해놨습니다. 예, 한 칠, 팔만 킬로는 더 타셔도 돼요. 그 다음에 여기 듀얼 프로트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열선 시트 들어가고, 위쪽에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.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핸들 커버가 씌워져 있긴 한데 핸들 사용감도 많이 없습니다. 예, 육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뭐 크게 흠잡을 만한 부분들은 없고요. 어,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고요. 여기 보시면은 전방 추돌 방지 옵션이 또 들어갑니다. 여기 참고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왼쪽 보시면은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고요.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도 들어가고, 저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후측방 경보까지도 들어가기 때문에 안전 옵션, 엘티 등급이지만 안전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와, 이런 차가 예, 천이백만 원이면 진짜 거저죠, 거저. 그다음 윈도우 스위치도 작동해봤을 때 이상 없고요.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문제 없고 작동 이상 없습니다. 그리고 청결해요. 굉장히 깨끗해요. 담배 핀 흔적도 없고요. 예, 그냥 새 차, 준신차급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뒤에도 한번 가보시죠. 자, 뒤에도 어, 이거 여기는 그냥 예, 새 차네요. 예, 아예 그냥 흔적이 없네요. 흔적이. 사용감이 전혀 없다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코일 매트 깔려 있고 깨끗하네요. 트렁크 보시죠. 자, 뒤에도 지금 트렁크 엄청 넓어요, 진짜. 뭐 그랜저나 뭐 케이 세븐 이런 이제 동급 라인과 비교해도 뭐 전혀 손색이 없는 너무 지금 넓은 트렁크를 갖고 있고요. 그다음 아래쪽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사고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. 아주 깨끗 그 자체 깔끔합니다. 그리고 침수나 뭐 이런 곰팡이 있던 부분도 없고 완벽합니다. 자, 그리고 마크도 원래는 이제 노란색 마크잖아요. 지금 검은색 스티커로 예, 부착을 해 놓아서 좀 더 어울리는 엠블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, 차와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엔진 소리 한번 네, 들려드릴게요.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예, 잡음 전혀 없고요. 뭐 요, 이런 차를 흠을 잡는다면은 진짜 새 차를 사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, 예, 아주 완벽한 엔진 상태를 뽐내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. 자, 단언컨대 정말로 전국 최저가로 만날 수 있는 임팔라 차량이고요. 이천십오 년 등록된 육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았어요. 거기에 완전 무사고, 용도 여력이 있지만 어, 돈 들어갈 게 없습니다. 진짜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이라고 어, 전 생각이 들어요. 왜냐? 엔진오일, 미션오일, 타이어, 배터리 다 갈아놨습니다.
그냥 주유만 하고 타시면 될 것 같아요. 차주가 직접 판매하는 차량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으로 천이백만 원에 요 차량 재고 할인 들어간 차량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 얼른 연락 주셔서 이런 아주 완벽한 중고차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예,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재고 할인 차량 지금 많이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. 예, 집중 많이 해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또 아주 저렴하게 괜찮은 차량 예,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기다려주세요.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